물건이나 사람 따위를 찾거나 모집하는 대가로 내건 돈, 현상금. 근데 엄청난 범죄에 가담했거나 죄목이 악질적인 범죄자의 경우 이러한 현상금이 천문학적으로 치솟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 찾아보았습니다. 세계에서 현상금이 가장 높은 범죄자 Top 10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10위 알림잔 토우타우노프. 러시아의 사업가, 범죄 용의자, 전직 스포츠맨인 알림잔 토우타우노프. 자금 세탁 범죄에 있어 전세계 최고로 칭해지는 사람이며 그의 이름을 모르는 러시아 갱스터가 없을 정도로 러시아 마피아의 마지막 대부라고 불리는 범죄자입니다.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 범죄자 간의 분쟁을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거물이라고 하며 과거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동계올림픽 피겨스케이팅 부문에서 러시아조가 말도 안되게 금메달을 딴 스캔들이 있었는데 그 배후로 지목된 사람이기도 뉴욕, LA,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운영하는 초거대 불법 스포츠 도박 조직에 가담해 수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는 정황이 포착되기도 불법 무기거래부터 마약거래까지 범세계적인 여러 범죄에 몸을 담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연유로 그는 FBI 10대 수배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미 국무부에서 400만 달러, 한화로 53억 원의 현상금을 내걸었지만 아직까지 그는 체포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러시아의 특정 마을에 살고 있다고 밝혀져 있지만 러시아 정부의 개입으로 인해 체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네요. 9위 마테오 메시나 데나로. 시칠리아 마피아의 두목으로 알려진 베르나르도 프로벤자노와 살바토레 리나의 죽음으로 현 시칠리아 마피아 내 모든 보스의 무적 보스로 여겨지는 사람 마테오 메시나 데나로. 시칠리아를 공포로 몰아넣은 마피아의 대부이자 판사 2명을 암살하고 테러 공격을 주도한 용의자로 범세계적인 악명을 떨치는 사람이죠. 인신매매 등 많은 범죄를 일으켜 FBI가 1993년부터 지금까지 행적을 찾아 쫓았지만 지금도 종적이 묘연해 유령이라 칭해지는 인물입니다. 살인의 장소를 가리지 않고 끝까지 쫓아가 복수하는 특성과 특유의 잔인함으로 인해 일설에서는 그의 보복이 두려워 추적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 등이 있죠. 마피아계의 플레이보이 또는 디아볼릭이라 불리는 그의 현상금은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5억 원이라고 합니다. 8위 도쿠 우마로프. 이치케리아 체첸 공화국의 제5대 대통령이자 스스로 이마라트 캅카스의 초대 지도자라고 칭했던 도쿠 우마로프. 러시아 연방으로부터 분리 독립운동을 벌여온 사람으로서 그에 따라 엄청난 테러를 일으킨 사람입니다. 2009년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간 열차 폭파로 20명의 사상자를 발생시키기도, 2010년 모스크바 지하철 폭탄 테러로 40명의 사상자를 발생시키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2011년 모스크바 도모데도보 공항 폭탄 테러로 36명의 사상자까지 발생시킴으로써 러시아를 충격에 빠뜨리기까지 했죠. 러시아의 빈라덴이라고 불리는 그는 러시아 정부 차원의 강도 높은 공습으로 인해 2014년 3월 18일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살아생전 그의 현상금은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5억 원이라고 합니다. 7위 펠리시안 카부가.
혐오로 얼룩진 나라 르완다. 이곳에선 부족 간의 트러블이 불거져 대량 학살이 이루어진 바 있는데요. 1994년 르완다 집단 학살 당시 100일 동안 최소 50만 명, 인권단체의 주장에 따르면 80만 명에서 100만 명에 이르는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는 르완다 인구의 20%에 해당하는 수치라고 하죠. 근데 이런 비극의 배후로 지목된 사람 펠리시안 카부가 우리가 악한 종족을 멸하는 것을 신께서 도우실 겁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신념을 갖고 무기 제공, 자금 지원 등 대량 학살에 전폭적인 지원을 했던 인물입니다. 이 사건 이후 그는 약 26년 동안 수사망을 피해 도피 생활을 했지만 결국 2020년 5월 16일 87세의 나이로 프랑스에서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개똥 신념을 굳게 믿어왔던 그의 현상금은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5억 원이었다고 하네요. 6위 호아킨 구스만. 미국에서 공급되는 마약의 65%가 이 사람을 거쳐간다 하여 마약왕 타이틀을 거머쥔 호아킨 구스만. 멕시코 마약범죄 조직인 카르텔의 두목으로 청부살인, 돈 세탁 등 수많은 범죄에 연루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포브스 선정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남자 중 한 사람으로 등재되었을 정도로 엄청난 양의 마약을 유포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했죠. 과거부터 그를 쫓는 등의 노력이 있어 1993년 체포에 성공해 옥살이를 시켰지만 그로부터 9년 뒤인 2001년 보란듯이 탈옥해 장정 14년 동안 잡히지 않고 범죄를 행했다고 해요. 체포된 이후 또 한 번 탈옥하는 경험도 있었고요. 물론 현재는 감옥에 살고 있지만 그가 탈옥한 횟수는 총 2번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폭력과 마약으로 얼룩진 호아킨 구스만, 미국 정부에서 제시한 그의 현상금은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5억 원이었다고 하네요. 5위 조지프 코니. 우간다의 폭군을 내쫓겠다는 일념으로 만든 반군의 지도자로 초창기에 마음가짐과는 달리 최악의 폭군이 된 인물 조지프 코니. 여러 테러를 일으킨 LRA의 지도자로 그가 행한 테러와 독재는 약 200만 명의 사람을 난민으로 만들었으며 수많은 사상자를 발생시켰고 남자아이는 소년병으로 만들어 전투에 투입, 여자아이는 성노예나 인신매매를 시키는 등 6만 6천 명 이상의 아동의 미래를 앗아갔습니다. 아무튼 10만여 명의 민간인을 학살한 것으로 알려진 아프리카의 냉혈한 조지프 코니, 우간다 정부의 지속적인 추적, 그리고 미국 정부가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5억 원의 현상금을 걸고 특수전 병력 100명을 파견하기도 했지만 아직까지 그의 행방은 오리무중이라고 합니다. 4위 라파엘 카로 킨테로. 1970년대 후반부터 활동하던 멕시코 최악의 마약왕 라파엘 카로 킨테로. 초대량의 마약을 유포했을 뿐만 아니라 다수의 폭력범죄, 마약 집행국 요원을 납치해 살해하기까지 해 FBI 10대 지명수배자 명단에까지 올라간 최악의 범죄자입니다.
1985년 체포되어 28년간 감옥에서 복역했지만 감옥 안에서도 범죄를 계속해서 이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멕시코 법원의 형 집행정지 처분 판결하에 2013년 8월 석방되기도 했지만 멕시코의 부정부패를 보여주는 사례라며 국제적인 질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그는 추가 범죄 사실과 현재까지 마약 밀매의 주요 인물이었다는 것이 밝혀져 2022년 7월 15일 다시 체포되게 됩니다. 이런 카로 킨테로의 현상금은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260억 원이었다고 하네요. 3위 아이만 알자와히리. 과거 알카에다의 2인자이자 현 알카에다의 지도자로 알려진 아이만 알자와히리, 이집트 대통령 암살 사건에 가담하기도 망명한 군부들과 함께 이집트 이슬라믹 지하드를 재건설해 1999년 케냐와 탄자니아 주재 미국 대사관 폭탄 테러 혐의부터 오사마 빈라덴과 알카에다를 결성 후 수뇌부 역할로서 수많은 테러를 주도하기도, 빈라덴이 사살된 이후 알카에다를 이끌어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했던 최악의 테러리스트입니다. 비교적 최근인 2022년 8월 3일 미국의 드론 공격으로 사망했다고 하며 그가 살아있던 당시 그의 목에 걸려있던 현상금은 자그마치 2,500만 달러, 한화로 약 340억 원이었다고 하네요. 2위 다우드 이브라힘. 인도의 마약왕이자 최악의 범죄 조직 D컴퍼니의 두목 다우드 이브라힘. 인도가 1980년대 시장 경제를 시작한 이후 뭄바이에 엄청난 자금이 쏟아지자 건축업자들을 갈취한 것은 물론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의 주민들을 폭력으로 내쫓기도 한 전적도 있으며 1993년 3월 힌두교도들의 무슬림 탄압에 대한 보복으로 뭄바이 전역에 폭탄을 설치해 275명의 힌두교도들의 목숨을 앗아가 폭탄마라고 불리기도 했던 범죄자입니다. 또한 오사마 빈라덴과 접촉해 최악의 테러 집단 알카에다와 거래한 정황도 있으며 지금까지 수많은 범죄에 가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도 최대 규모의 마피아의 목엔 현재 2,500만 달러, 한화로 약 340억 원의 현상금이 걸려있으며 세계 10대 지명 수배자 중 3순위로 지정된 바 있지만 아직까지 그를 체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1위 오사마 빈라덴. 구 알카에다의 지도자였으며 전세계가 애도하는 최악의 범죄 9.11 테러를 일으킨 범죄자 오사마 빈라덴. 그가 일으킨 테러로 세계무역센터의 완전 붕괴와 더불어 3,000명의 미국인을 사망에 이르게 하고 최소 6천여 명 이상의 부상자가 발생했을 뿐더러 미합중국 국방부 청사 펜타곤에 피해를 입혀 미국 본토가 안전하다는 이미지를 완전 부숴버린 비극을 만든 최악의 테러리스트입니다. 또한 해당 테러 이후 자신이 테러를 저질렀다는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 미국 전역을 경악시키게 하죠. 이 사건 이후 빈라덴은 미국의 감시망을 피해 도망다녔고 10년 뒤인 2011년 5월 미국 특수부대 네이비 실에게 사살당하는 최후를 맞게 됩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 그의 목에 걸린 현상금은 자그마치 2,500만 달러, 한화로 약 340억 원이라는 역대 최고의 현상금이 걸렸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가장 악명을 떨쳤던 테러리스트부터 폭력으로 얼룩진 독재자, 수많은 범죄에 연루되어 있는 마피아까지 아직까지 잡히지 않고 범죄 행위를 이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들의 말로는 대부분 좋지 못합니다. 또한 잡히지 않더라도 도망자 신분으로서 모든 것들을 의심하며 살아가고 있죠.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유명세와 권력을 얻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런 생활을 하게 된다면 과연 행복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공개된 장소에서 아무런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 저는 이게 행복의 가장 큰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해요. 범죄에 가담하게 된다면 결국 꼬리표가 달려 행복에 제동이 걸린다는 사실 우리 모두 잊지 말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